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주의 성령이 내 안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영적으로 방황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시간을 통하여 다시금 주님 앞에 나오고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 앞에 다시금 이 시간도 함께 하실 줄 믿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사실은 제가 쓰는 게 아닌데 갑자기 전화 왔더라고요. 어제 열심히 행사하고 있는데 그래서 갑자기 쓰게 됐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데 여러분 몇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수많은 사람들이 이 땅을 살아가는데 최근에 들어서 어떤 문제가 발생하느냐, 교회를 떠나는 사람이 너무도 많다는 것이죠. 80년대, 90년대 때는 어떻게 합니까? 교회로 들어오는 성도가 많았다면 지금은 반대로 교회하고 손절하고 교회를 나가는 사람들이 수많은 카나라 굉장히 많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제 많은 목사님들 같이 대화하지만 그 목사님들 하나같이 얘기하는 게 오늘은 뭐냐? 등록 안 하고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신자들이 너무도 많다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등록하면 연락 오지요. 봉사해야 되죠. 그리고 뭐뭐 하라고 그러면 또 해야 되죠. 시키는 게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저것도 하기 싫으니까 등록 안 하고, 그렇다고 믿음은 있으니까 예배 안 나올 수는 없으니까, 예배를 안 드릴 수 없으니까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신자가 수두룩하답니다. 더군다나 더 이상한 것은 시대가 가면 갈수록 뭐가 많아요? 이제는 교회 안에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불신자들도 있고 그 다음에 뭐예요? 등록 안 된 교인들도 있는데 더군다나 이제는 이단 교인들이 수두룩하답니다. 왜? 그 교회를 먹기 위해서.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의 특성이 그래요. 그 교회 성도 30, 40명을 파송해요. 그러다가 그 교회 중직들을 어느 정도 그 하나님의 교회 사람들이 채워지잖아요? 그럼 그 교회를 먹어버립니다. 그냥. 여러분, 요즘에 이게 대세죠. 그러니까 서울의 수도권의 수많은 교회들이 그래서 하나님 교회로 넘어간 거예요. 그냥 넘어간 게 아니라 하루아침에 넘어간 게 아니라 야금야금 교회를 먹은 거예요. 그러다가 교회 홀라당 넘어가죠. 왜 이런 일이 있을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나옵니다. 뭐요? 거지 바디매오. 여러분, 거지니까요, 정처 없이 또 돌아다니는 사람이 거지예요. 집이 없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러니까 여러분, 거지니까 어떻게 해요? 거기다가 맹인이에요. 갈 곳이 없는 거예요. 거지다가 맹인이니까 갈 곳이 없는 거예요. 맨날 그 자리에 있는 거예요. 맨날 그 자리. 그 자리에 맨날 앉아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바디매오는 맨날 그 자리에 있었어. 근데 이 바디매오가 중요한 점이 하나 있어요. 그 중요한 점 하나는 뭐냐? 믿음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예수를 만나면 내 눈이 떠지고 예수를 만나면 내가 오늘 뭐예요? 일어나 걸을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런 믿음이 없으면 여러분 예수를 여러분 지나갈 때 어떻게 예수님을 부를 수 있겠어요? 바디매오는 그렇게 일단은 영적으로 깨어있는 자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날 우리가 이 바디매오처럼 영적으로 깨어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지나갔을 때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수도 없이 아주 큰 소리를 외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가 영적으로 깨어있으면 주님이 지나가던 말던 상관도 없었죠. 하지만 영적으로 깨어있었기 때문에 그 예수가 누구인지 알았기 때문에 주님이 지나가실 때 그를 큰 소리로 부르짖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정말로 이 땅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 영적 바디매오처럼 영적인 눈이 뜨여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이 언제 오실지 장담할 수 없어요. 오늘 오실지 내일 오실지 아니면 앞으로 한 3, 4년 오실지 아무도 몰라요. 왜냐? 도둑같이 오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이 이 땅에 왔을 때 주님이 이 땅에 그 주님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주님이 와도 모른다는 거예요. 주님이 내 앞에 지나가도 그것이 주님인지 모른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입니다. 제가 이번에 이스라엘 갔다 와서 그 요르단에 갔는데 뭐가 있느냐? 얍복강이 있어요. 얍복강 갔더니요, 물이 어느 정도 차냐? 내 발목보다 조금 높이 위에 찰랑찰랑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얍복강이 여러분 깊은 게 아니에요. 나는 깊어로 또 야곱이 못 건너간 줄 알았어요. 그게 아니더라고요. 근데 폭은 조금 있어요. 폭은 뭐 한 우리나라 한 뭐 금강 정도 폭은 아니고 금강 한 절반 정도 되는 폭 정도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넓은 건 아니더라고요. 근데 뭐 깊이도 여러분 찰랑찰랑. 여러분 무릎도 안 와, 무릎도. 그러니까 여러분 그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런데 그곳을 못 넘어갔다라는 것은 그만큼 자기 안에 뭐가 있었어? 두려움이 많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를 만나는데 두려움이 있으면 예수를 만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두려움이 없어져야 되고 일단은 내 안에 뭐가요? 주님을 영으로 가득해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으로 가득해야 주님을 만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 영적 바디매오가 여러분 영적인 맹인이 되면 우리가 주님을 알 수도 없고 바라볼 수도 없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 바디매오는 육적인 맹인이었을 뿐 영적으로 눈이 띄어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오늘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 영적인 맹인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육적으로 내 눈이 멀었을지어도 영적으로 내 눈이 열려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야 주님이 지나가도 보고 주님이 지나가도 내가 주님을 깨달을 수 있고 바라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렇지만 여러분, 영적인 눈이 멀어 있는 사람은 주님이 아무리 지나가도요 아무 감흥이 없어요. 주님이 지나가도 그 주님을 모른 채 지나가고 만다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들이 여러분 이 땅에 여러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영적인 눈이 떠져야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를 보십시오. 이 아담과 하와는요, 영적인 눈이 뜨여 있을 때는요 자기가 옷 벗은 줄도 몰랐어요. 그런데 뭐예요? 언제 여러분 자기들이 옷 벗고 부끄러움을 깨달았느냐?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대목이에요. 죄를 지었을 때, 그들이 죄 가운데 갔을 때, 그리고 났더니 선악과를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 즉 선악과를 그들이 딱 먹는 순간 눈꺼풀이 뭐예요? 씌어진 거예요. 이제는 벗겨진 게 아니라 눈꺼풀이 한 이제 죄로 인해서 눈꺼풀이 씌어지니까 자신이 옷 벗은 거를 알았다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몰랐어요. 한마디로 우리의 죄악이 나의 영의 눈을 멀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죄악이라는 것을, 내가 지금 몸을 벗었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왜냐? 내가 영적인 눈으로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과 함께 있을 때는 전혀 그런 것들을 몰랐는데 내가 죄악으로 가득하니까 그런 것들이 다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죄악으로 가득하며 내가 죄악으로 내 눈을 멀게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가 친밀할 때는요, 모든 것이 은혜로워요. 모든 것이 은혜로워요. 근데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깨질 때는요, 모든 것이 불평불만이에요. 은혜가 없다라는 것이죠. 은혜가. 이 교회도 은혜교회고 저희 교회도 은혜교회인데 은혜가 넘쳐야 되는 거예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지 않고서는 우리는 늘 실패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늘 승리하기 위해서, 오늘도 성공하기 위해서는 뭐예요? 주님의 은혜가 넘쳐야 되는 거예요. 근데 영적인 맹인들은요, 주님의 은혜가 넘치는 게 아니라 반대로 맨날 불평불만인 거예요. 영적인 맹인들은 오늘도 여러분 예배 드리는데 뭐예요? 아, 언제 끝나나? 맨날 끝나는 시간만 쳐다보고. 시계 쳐다보지 마세요. 자꾸. 시계 보지도 마세요. 저 얘기하시죠? 제가 저번에 뭐라고 했어요? 여기를 설교할 때 보지 말라고 하잖아요. 왜? 저는 설교를 길게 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저희 교회에서도 설교를 너무 짧게 해요. 이번 주 저희 교회 예배가 40분에 끝났어요. 얼마나 짧아요. 모든 예배가 40분에 끝났다니까요.
여러분, 설교가 길고 짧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안에 성령이 임재하느냐 안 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설교가 짧으면 짧은 대로 길면 길 대로 은혜를 받는 것은 누구예요? 우리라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내 눈이 가려막고 있고 내 눈이 정말 사단으로 인해서 내 눈이 멀었으면 어떡합니까? 어떤 것을 전해도 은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합니다. 먼저 너희 영적인 맹인에서 벗어나라고. 너희들 갖고 가리고 막고 있는 그 죄악들을 내 앞에 내려놓으라고.
아멘.
그리고 주님의 눈으로, 주님의 성령으로 내 모습을, 내 얼굴을, 내 눈을 그런 걸 씌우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안에 성령으로 여러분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태복음 15장 14절에 뭐라고 말씀하느냐? 그냥 두라. 그들은 맹인이 되어 맹인을 인도하는 자로다. 만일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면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리라 하시니. 여러분, 우리의 영적 지도자가 맹인이면 우리는 같이 지옥으로 가는 거예요. 제가 요즘에 뭐라고 말하느냐, 사람들이 그냥 아무 교회 아니에요. 아무 교회 다니는 게 아니에요. 영적으로 깨어있고 영적으로 눈이 떠져 있는 교회를 다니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 이유가 있어요. 왜냐? 하나님께 성경에 뭐라고 그랬어요? 맹인이 인도하면 같이 구덩이에 빠진다. 영적 맹인이 인도하면 같이 지옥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단을 조심해야 되고, 우리가 그래서 오늘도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같이 구덩이로 빠지는 거예요. 여러분, 맹인이 같이 빠지면 어떻게 돼요? 둘 다 여러분 죽는 거예요. 한 명이라도 영적으로 눈이 떠져 있어야 그 사람을 빠졌으면 그 사람을 건져낼 거 아닙니까? 그래서 둘 다 맹인인데 누가 건져내? 건져낼 사람이 없는 거죠. 같이 지옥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 뭐예요? 같이 지옥으로 가는 사람들이 수두룩하다는 거예요. 같이 지옥으로. 오늘날 우리들이 영적인 눈이 떠져야 되는 이유가 같이 지옥으로 가지 않기 위해서는 내 영적인 눈이 떠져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바디매오가 여러분 대단한 것은 뭐냐? 그는 영적인 눈이 떠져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들어가야 될 때 여러분 주님이 열심히 불렀던 것이 아주 얼마나 큰 소리를 불렀는지 그 수많은 군중들 앞에 자기의 목소리가 들렸다는 것은 대단한 거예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정말로 이 땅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의 영적인 눈이 떠져져 있어야 한다는 사실인데요.
아멘.
우리가 어디를 살아가고 있어요? 세상을 살아가고 있어요. 목회자도 그렇고.
세상에 살아가고 있는데 여러분 뭐예요? 사단마귀 권세들이 나를 가만 내버두겠어요? 어떻게 하면 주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게 만들고 어떻게 하면은 내가 오늘도 뭐예요? 죄악으로 구덩이에 여러분 들어가게 만드는 게 사단마귀 권세들이 여러분 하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죄악을 짓는 것은, 죄를 짓는 것은 어떻게 보면 뭐예요? 당연한 거예요. 왜냐? 사단마귀 권세들이 가만 내버려 두지 않으니까. 그런데 우리가 그 가운데 승리하기 위해서는 주님을 바라봐야 된다는 것이죠. 주님을 의지해야 되고 주님을 바라봐야 그 가운데 승리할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죄 안 짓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누구나 죄를 짓습니다. 하지만 죄를 짓는 우리들은 뭐예요? 승리할 수 있는 것과 아닌 것과 한 끗 차이, 한 끗 차이. 그 한 끗이 뭐냐? 내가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고 주의 성령을 바라보며 말씀 가운데 나아가느냐, 아니면 오늘도 그냥 그거는 뒷전이고 오늘도 세상과 나는 그래 우리는 한 몸이다 하고 세상을 여러분 한 몸으로 삼고 나아가느냐, 한 끗 차이예요. 그래서 주님은 우리들에게 날마다 뭐예요? 바울이 얘기합니다. 날마다 나는 나의 무릎을 쳐 주님께 순종한다고 복종한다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것은요, 바울의 이 한마디예요. 날마다 우리의 무릎을 쳐서 주님께 복종하는 삶을 살아가시기 소망합니다. 주님께 복종한다는 게 뭐예요? 오늘도 기도하고 오늘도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말씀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날마다 기도하는 거예요. 왜? 자신이 이 사단 마귀들에 지지 않으려고 얼마나 노력했겠어요. 바울도 그랬는데 오늘날 우리들은 어떻겠어요? 여러분, 그나마 바울은요 성경 박사였지. 성경을 깨고 있는 사람이 바울이었지. 우리들은 뭐예요? 성경도 몰라. 기도도 안 해. 그리고 뭐예요? 그렇다고 여러분 열심히 나가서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것도 안 해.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하는데 여러분 사단 마귀 권세들이 그냥 틈타면 그냥 믿음 깨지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저는요 요즘에 그런 얘기 참 많이 합니다. 말씀이 있든지 기도를 하든지 아니면 찬양을 열심히 하든지 세 개 중에 하나는 해야 될 거 아니냐고. 제가 주변 성도님들이 그래요. 많은 권사님들, 집사님들이 제가 예전에 사역했던 교회 집사님들, 권사님들 가끔씩 전화 와요. 뭐 하시냐고 그러면 쉬고 있는 사람 되게 많더라고요. 뭐 이렇게 쉬고 있는지. 그럼 제가 그들에게 뭘 얘기하고 있어요? 믿음이 회복되겠냐고. 찬양을 열심히 하십니까? 그것도 아니래. 그러면 말씀 열심히 읽으세요? 그것도 아니래. 그럼 기도는 하세요? 가끔 한대. 제가 그러죠. 회복될 기미가 안 보인다고.
왜 안 보여요? 오늘날 우리들이 영적인 맹인에서 벗어나려면 말씀이 있어야 되고 기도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아멘.
그러면 뭐 해야 돼요? 오늘도 기도해야 되고 오늘도 찬양해야 되고 아니면 오늘도 말씀 가운데 있어야 되죠.
아멘.
세 가지 중 한 가지도 안 하는데 어떻게 주님이 나를 저절로 인도하시겠지? 여러분, 그런 사람요, 제가 볼 때는 거의 없어요. 가뭄에 수천만, 아니 수만 명 중에 한 명 있을까 말까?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이 어쩌다가 있을까 말까? 여러분, 그나마 바울은요 성경 박사였다니까요. 왜냐, 랍비들과 여러분 대화할 정도면요 성경을 깨고 있다는 거예요. 신약은 아니지만 구약 성경을 바울은 달달달 외우고 있었던 사람도 하나예요. 뭐 바울이 우리가 생각하는 여러분 그 멍청이가 아니에요. 당대 최고의 학문만 배운 것이 아니라 성경을 달달달 깨고 있는 사람이 바울이에요. 그런 사람이 주님의 성령의 힘을 부니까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고, 그런 사람이 성령으로 감싸니까 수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할 때마다 여러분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던 거예요. 오늘날 우리들도 마찬가지. 수많은 성도님들이, 목회자들이 정말 우리들이 오늘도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주님이 지나가도 모른다니까요. 그래서 주님은 뭐예요? 이 바디매오를 만나서 주님이 바디매오를 만납니다. 주님은요 참 은혜가 많으신 분이에요. 지나가는 거지 바디매오를 그냥 두지 않으세요. 그리고 외면하지 않으세요. 이 얘기는 뭐냐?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찾으면 주님을 우리를 외면하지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그 주님은 뭐라고 말씀을? 내게 부르짖으라. 그럼 내가 크고 비밀한 일을 내가 알게 하리라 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오늘 주님은요 우리를 절대 외면하지 않으세요. 그 주님을 찾는 사람이 중요한 것이고 이 바디매오처럼 주님을 부르짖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 그래서 여러분 정말로 중요한 것은 뭡니까? 요단강에서 세례를 주님께서 받으시고 여러분 뭐예요? 성령 충만함으로 갈릴리에 오셨어요. 그런데요, 참 기가 막히시죠? 여러분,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여러분 갈릴리 그 회당에서 그 한 구절을 읽으셨어요. 그러면서 여러분 많은 사람들에게 토론도 하시죠. 중요한 건 뭐냐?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데 이상하게요, 주님이 많은 곳에서 이적을 하고 주님을 따르는 자들이 많았는데 정작 주님이 있었던 나사렛 동네에서는 어떻게 해요? 주님을 따르는 자가 없다는 거예요. 희한하죠? 그러니까요, 희한한 거예요. 주님을 어렸을 때부터 봐온 사람들에게 은혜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옆 동네, 수많은 동네에서는 주님을 보고 따르는 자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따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희한한 것은 뭔지 아십니까? 이 갈릴리 출신 제자들이 많아요. 갈릴리 출신. 왜냐? 갈릴리는 주님이 태어난 곳은 아니거든요. 가까운 동네지만 전혀 다른 곳이에요. 근데 갈릴리에서 복음을 먼저 증거하기 시작했거든요. 갈릴리를 주님의 제자들이 참 많이 나타나요. 베드로도 갈릴리 사람이죠. 안드레도 갈릴리 사람. 굉장히 시몬 베드로, 이게 다 갈릴리 사람들이 너무 많아. 중요한 것은 정말로 오늘 우리가 주님의 성령에 힘입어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 내가 오늘도 성령에 힘입어서 성령에 이끌려서 살아갈 때 승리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에 보니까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쁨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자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에게 자유롭게 하고. 여러분, 주님은 나를 오늘도 자유롭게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오늘도 주님의 영적인 눈이 뜨어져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할 때 주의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믿음의 눈으로 내가 오늘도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적 거지, 여러분 이 바디매오가 여러분 영적인 눈으로 바라봤을 때 주님이 지나가는 게 보였던 것이죠. 그러니까 주님을 여러분 부르짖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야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영적 바디매오는 주님을 더 큰 소리로 부르셨습니다. 아마 주님이 자신을 만나줄 때까지 아마 큰 소리로 부르주셨을 거예요. 그런데 주님은요, 이 바디매오의 믿음을 인정합니다. 정말로 바디매오가 얼마나 주님을 만나고 싶고 얼마나 눈이 띄어지고 싶고 그랬으면 주님을 그렇게 큰 소리로 불러줬겠습니까? 그리고 수많은 군중들 앞에서 자신의 목소리가 여러분 뚫고 뛰어나오려면 그때 마이크가 있었습니까? 뭐가 있었습니까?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시청 광장 앞에 수만 명이 모여서 여러분 집회하는데 내 목소리가 마이크도 안 되는데 그 목소리를 뚫고 나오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얼마나 큰 소리로 주님을 불렀는지, 주님이 여러분 그 소리가 귀에 들렸는지, 그리고 옆 사람들이 조용히 하라고 할 정도면 굉장히 큰 소리로 불렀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이렇게 여러분 영적으로 깨어서 주님을 부르짖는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한 게 바로 이러한 믿음입니다. 내가 오늘도 주님을 부르짖을 때 주님을 나를 만나 주실 것이고, 내가 오늘 주님을 부르짖었을 때 주님은 나에게 있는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이고, 주님은 내가 오늘도 영적으로 깨어 주님을 부르짖었을 때 주님은 나의 기도에 응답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 믿음이 없이는 내가 오늘도 승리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믿음이 없이는 내가 주님을 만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저도 어렸을 때 정말로 주님을 만났지만, 주님을 만남으로 지금 이 자리까지 있지만, 주님은요 정말로 시시때때로 저를 만나주셨어요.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저는 이 자리에 없을지도 몰라요. 저는 나이는 얼마 안 먹었지만 좀 살아오면서 죽을 고비를 수도 없이 많이 넘겼거든요. 정말로 많이 넘겼어요. 예? 제 수영 잘 못하거든요. 저는 물에 빠져서 죽을 뻔한 거 누가 건져줬죠. 그뿐만인 줄 아세요? 수술에 마취에 남들보다 한 2시간 정도 늦게 깨어나가지고 마취 안 깨어나면 그냥 죽는 거예요. 그런 경험 뿐만 아니라 나의 질병도 고쳐주시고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설명될 수가 없는 거예요. 정말로 지금 지나가 보니까요, 죽을 고비를 많이 넘겼더라고요. 교통사고 나서 차를 봤을 때는 우리 가족은 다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뭐예요? 뚫고 나왔거든요. 멀쩡했어요. 그냥 타박상 몇 군데 그냥 몇 군데 상처 난 거 빼고는 없어요. 뭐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설명할 수 없는 길이 너무도 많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기도할 거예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놀라운 기적 같은 일이 나에게도 일어나는 거예요. 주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 의탁하고 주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도 그 놀라운 기적들이 나에게 일어나는 것뿐만 아니라 내 안을 감싸고 있는 어둠의 영들이 떠나가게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나의 안에 있는 어둠의 영이 떠나가야 돼요. 왜? 그래야 내 문제가 해결받는 것이고, 어둠의 영이 떠나갔을 때 내가 치료받는 것이고, 어둠의 영이 떠나갔을 때 이 바디매오처럼 뭐예요? 눈이 떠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내 믿음대로 눈이 떠지니까 이 바디매오가, 이 겉옷은 뭐예요? 중요한 거예요. 거지 바디매오에 있어서 이 겉옷은 전부예요. 왜냐? 가진 게 뭐예요? 겉옷밖에 없어요. 근데 겉옷을 놓고 간다라는 것은 자신의 전부를 내려놓고 주님 앞에 간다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 주님 앞에 나아가는데 나의 전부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세상 거 필요 없는 거 집어 던지고 버리고 주님을 바라볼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7장 20절에 뭐라고 말하고 있냐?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작은 믿음이 겨자씨 하나만큼만 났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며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느니라. 뭐요? 못할 것이 없느니라. 믿음은요 그만큼 중요하다고 우리를 말씀합니다. 근데 오늘날 성도인들이, 저는 이게 믿음인지 아니면 객기인지, 주님만 그냥 믿으면 되지요. 주님만 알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요, 한국교회 복음이 잘못 증거된 증거예요. 믿으면 되는 줄 알아요. 그렇죠. 가장 기본적인 거. 예수를 믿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소경 바디매오가 여러분 개인이 주님을 따라갔겠습니까? 주님을 따라가면 뭐 해야 되는데? 말씀도 맨날 들어야 되죠. 기도도 맨날 해야 되죠. 또 주님 따라 같이 복음도 증거하러 다녀야 되죠. 주님을 따라간다라는 것은요, 그런 거예요. 내가 주님만 알면 되는 거. 주님을 아는 것은 기본적인 것이고요. 내가 말씀도 내가 늘 날마다 들어야 되죠. 기도도 날마다 해야 되죠. 때로는 뭐예요? 주님 따라 같이 복음도 증거하러 다녀야 되죠. 그런데 우리들은 신앙생활을 가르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날 수많은 성도님들이 믿음이 점점 점점 없어져 까먹다 보니까 세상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주님은 얘기합니다. 이 바디매오를 통하여서 너희들 영적으로 맹인인 사람들 깨어나라. 그 영적으로 맹인인 사람들 깨어나서 내게로 돌아와라. 다시금 영적인 눈이 떼어져서 정말로 신앙생활이 무엇이고 정말로 내게 나오는 것이 무엇이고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 깨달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날 우리들에게 중요한 것은 주님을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를 믿고 어떻게 살아가고 내가 예수를 믿고 어떻게 주님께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 우리들은요, 예수만 그냥 알면 되는 줄 알아요. 근데 예수도 아는데 그 아는 것이 어떻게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시장바닥 사람들처럼 예수를 알면 끝나는 거예요. 그냥 예수를 아는데 어떻게 알아야 돼요? 나의 구세주인 것뿐만 아니라 예수를 만난 사람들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그걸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우리가 기도할 때 정말로 예수를 바라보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예수를 바라본 사람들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그들을 보고 깨닫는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주의 성령이 주의 말씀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내가 오늘도 깨어 기도하며 그 말씀 가운데 우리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힘으로 내 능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오늘도 깨어서 정말로 주님이 나의 생명이신 것을, 주님이 나의 구세주인 것을 내가 예수를 만난 사람들을 통하여서 내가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할아버지, 내가 이 땅을 살아가는데 영적인 맹인이 되어서 영적 맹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내 눈꺼풀이 벗겨졌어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하며 내 안에 정말로 모든 어둠의 영이 떠나가고 주님의 영으로 채워.